공식적인 입장이 한 번도 없었다고 그러는데 나는 여러 번 얘기했는데 <laughs> 그거를 안 들으려고 하니까 지금 아직 연구 용역이 끝나지 않았어요. 끝나지 않았는데 나머지 과목이 다 실현 가능성이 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. 그 이유는 해당 학회들이 굉장히 소극적이에요. 또 하나는 과목만큼은 어떻게든지 그 입법 예고가 돼서 추가로 그 부분은 아마 제 생각에는 어떤 경과 규정에 의해서 그 과목을 진행해 나갈 수는 없을 것 같고, 새로이 이제 의료기관에 그 과를 설치를 하고 해서 정식으로 전공의를 뽑고 수련을 시켜서 아마 전문의 자격시험을 봐야 되지 않을까, 이제 그런 예상입니다. 지금 단정적으로 말씀드리기가 뭐해서 제가 그 과목은 말씀드리기가 어려운데, 뭐 한 가지 지금 난제라고 하면은 그 과목의 설치에 대해서는 치과계 관련 학회나 또 복지부 관계자나 다 필요성은 인정을 합니다. 인정을 하는데 그 과목의 명칭 때문에 지금 상당히 난관에 부딪히고 있어요. 근데 이제 미국의 사례나 해외 사례를 봐가지고 그 난관을 한번 헤쳐가려고 생각은 하고 있는데, 우리나라의 특히 치과계의 그 특성이 관련된 학회들이 조금도 양보할 생각이 없다는 게 이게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. 명칭 하나만 가지고도 그래요. 그래서 그거는 그 명칭은 뭐 이 학회들끼리 지금 논의하고 있고, 저희도 그 나름대로 해외 사례도 지금 뒤져보고 있고, 근데 그게 앞으로 치과계의 미래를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과목입니다. 조금만 제가 깊이는 말씀드릴 수 없지만 조금만 말씀드리자면은 우리 사회가 지금 2025년이 되면 이제는 말로만 듣던 고령화 시대가 아니고 초고령화 시대에 접어드는데, 이 고령화 시대에 치과 의사의 어떤 역할과 그 영역을 넓혀가는데 아주 중요한 과목입니다.